예, 안녕하세요. 지금 장마철이라 비가 엄청 오는데요. 야, 이거 보십시오, 이거. 야, 비가 뭐 이번 주 내내 온다고 하네요. 다음 주까지 온다고. 장마철의 과일의 특성이 어떠냐면은, 일단은 그 물에, 그 빗물에 자주 노출되기 때문에 그 빗물을 통해서 쉽게 부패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. 그러니까 모든 과일이 그래요, 요새. 특히 복숭아 같이 그 과일 자체의 어떤 몸이 약한 경우는 하루만 지나도 바로 그 썩어버립니다. 수박도 마찬가지고요. 수박도 보면은 이렇게 약간 멍이 들듯이 눅눅한 부분이 생겨요. 그래서 손가락으로 훅 누르면은 푹 들어갈 정도로 그 아주 쉽게 부패가 되기 쉽습니다. 그리고 장마철 과일의 두 번째 특성은 그 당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. 그래서 요새 복숭아 같은 경우를 예로 들어도 일단은 부패되기 쉬운 것뿐만 아니라 당도 자체가 떨어져요. 예, 모든 과일이 그렇습니다. 예, 수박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장마철에는 그 사람들이 비가 이렇게 많이 오기 때문에 유동성도 떨어지고, 그렇기 때문에 그 소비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과일 시세가 전체적으로 싸요. 그 소비 심리가 많이 위축되었고, 또한 과일의 품질도, 품질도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 시세가 거의 낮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여기 도매 회사에서는 그 물량 자체를 조절하면서 그 아예 그 밑바닥 시세 정도까지는 추락하지 않도록 그 시세 조정을 어느 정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비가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면은 많은 물량이 들어오는데 그때는 정말 그 시세가 아주 폭락을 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, 그렇다면 장마철 과일을 어떻게 취급해야 되는가에 대한 어떤 주제로 돌아가고자 합니다. 일단은 장마철에 우리가 생각할, 생각할 만한 어떤 패턴은 세 가지가 있다고 봐요. 일단은 첫 번째는 뭐 가장 프리한 방법이죠. 그 어떤 물건도 그 팔지 않는 겁니다. 왜냐면은 장마철에는 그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거든요. 왜냐면은 일단 맛이 없고 신선도가 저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를 아예 없애기 위해서 그냥 장기간 휴가 상태로 가는 거죠. 그리고 거의 안전한 그 상품류만 그 취급을 하는 거죠. 그 비교, 비교적 좀 저장성이 좀 괜찮은 상품 있잖아요. 요새 나오는 햇사과 정도? 약간 저장성이 좀 괜찮은 식품만 취급하는 경우예요. 두 번째로는 박리다매 전략으로 아예 좀 저돌적인 자세로 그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.
왜냐면은 장마철에는 가격이 이렇게 좀 대폭락 그 할 수 있는 장이 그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를 기점으로 좀 박리다매로 그 소비자한테 엄청 파격가로 판매를 그 하게 되는 겁니다. 아이디어 짜시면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좀 안 좋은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마지막 어떤 그 행동 패턴으로서는 그 적정한 당일 소비만 가능한 양만을 그 사입해서 판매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에서는 뭐 복숭아가 하루에 그, 그 최소 뭐 한 스무 박스 정도 소화가 된다면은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날에 그 필요한 양만 바로 사입해서 판매를 하는 것입니다. 일단은 뭐 그 전체에 대한 어떤 시장 조사나 뭐 사람들의 선호도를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겠죠. 이 세 가지 방안 중에서 뭐 어느 것이 백 퍼센트 낫다고 제가 확답은 못 드릴 것 같아요. 각자 어떤 선호도 있을 것이고 어떤 그에 따른 결과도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매출 상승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은 저돌적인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낫고, 뭐 현상 유지나 단골 손님을 계속 유치하고 싶은 분들은 약간 좀 중용의 미덕을 발휘한 그 세 번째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합리적이라고 봅니다. 다들 장마철이고 요새 좀 경기가 많이 그 둔화가 됐는데요. 예, 모두 힘내시고 이제 곧 장마철이 끝내길 좀 기원해 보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